이게 이 미터나 되니까 사실 이 미터만 되면 이십구 인치까지 다 커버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요 림 사이즈에 맞게 길이를 한번 재줘요. 안녕하세요, 따시입니다. 예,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떨어질 때 림을 보호하기 위한 인서트제로서 우리가 쿠시코어를 한번 해봤고, 그 다음에 뭘 해봤죠?
네.
타누스 아머. 아, 타누스 아머까지 해봤는데, 뭐 파크 가고 그런 거 아니면 그냥 동네 타는 거면 굳이 그렇게 비싼 것까지 할 필요 있을까? 그러니까 이제 저처럼 이제 동네에서 동네 마실을 즐기는 사람을 위해서 그래도 림은 좀 보호해보고 싶다는 생각에, 아, 이렇게 이걸 이제 실리콘 백업제, 아, 실리콘 백업제라는 거, 아, 이거 이제 인터넷에서 이게 이 미터인데 이 미터에 천이백 원, 천오백 원 하고 배송비가 삼천 원. 예. 그래서 가까운 철물점 가면 아마 있을 것 같은데 오늘 테스트를 해볼까 합니다. 예, 일단 코어 밸브, 코어 밸브라고 하는데 코어 밸브는 빼주면 바람 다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바람 시원하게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참고로 이거는 tubeless에만 넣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튜브가 있는 상태에서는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히 tubeless 작업을 먼저 해야 되고, tubeless를 집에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요, 요쪽에 띄울 겁니다. 반대인가요? 반대. 이쪽에. 이쪽에. 자, 그래서 타이어를, 예, 타이어 빼는 것도 뭐 기술이라면 기술인데, 일단은 한쪽을, 어우, 잘 안 온다. 예, 한쪽을 이렇게 쭉 열어주고요. 예, 그다음에 이거는 뭐 실란트가 얼마 없어갖고, 그리고 반대쪽은 조심스럽게, 음, 아, 예, 제가 이제 소리만 내서 그러지 힘 별로 안 썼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조심스럽게 이제 기대 놓고요.
음.
네, 이제 다 됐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이게 이 미터나 되니까 사실 이 미터만 되면 이십구 인치까지 다 커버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요 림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길이를 한번 재줘요.
아, 이거 잘 잘리네, 이거 생각보다.
아, 이게, 아, 이게 잘 잘린다고 이게 보호를 잘 못한다는 건 아니고요. 이게 그만큼 유연함과,
어우. 그 남.
예, 요 정도 하면 되겠다, 그죠? 자, 이게 순간 접착제를 이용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순간 접착제로 요 사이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록타이트를 추천. 네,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방향 상관없고 이렇게 예, 잘 맞았죠. 맥시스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이제 로터, 이 브레이크 로터하고 이 막시스가 양쪽에 이제 이건 다 써 있잖아요. 근데 한쪽에는 이 모델명이 써 있는데 한쪽에는 모델명이 안 써 있어요. 모델명이 안 써 있는 쪽을 요 브레이크 로터 쪽으로 맞추면 돼요. 요렇게 브레이크 로터 쪽하고. 오케이. 그래서 일단은 뭐 이거는 일단 먼저 한, 타이어 한쪽을 끼운 다음에 넣어도 되니까, 예, 작업의 편의성을 위해서 차의 한쪽을 일단은 끼워주고요. 예, 타이어 한쪽 끼우는 거는 쉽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갓 만들어준 자, 실리콘 백업제를 안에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타이어를 밀어 넣어 주겠습니다.
잠깐만, 어, 안에 얼마큼 찼나 한번 볼게요. 네. 아, 이 정도.
네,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이제 뭐 사람들마다 좀 다른데 저는 이제 요 밸브 쪽부터 쭉쭉 쭉쭉쭉쭉 예, 밀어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한쪽을 발로 잘 밟고 반대쪽을 이제 주걱으로 조금씩 점령해 들어갑니다. 네, 네, 잘, 잘 채워졌고요. 아, 예, 되게 묵직하게 느껴지는데 한번 만져보실래요? 예. 일단은 아직 바람을 안 넣은 상태라도 예, 꽤 묵직하게 보호가 될 것 같습니다.
오. 오.
그죠? 자, 그 다음에 아까 남았던 실란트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제 실란트를 넣어줬고요. 자, 이거는 우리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렸지만 이게 tubeless용이 아니라서요, 이 비드 잡는 게 관건이에요. 그래서 오늘 또 예, 컴프레서, 컴프레서, 예, 컴프레서에서 중요한 거는 보호장비죠.
또 저거 이용하시나요? 아, 컴프레셔? 네.
예, 보호장비 착용하시고, 저 카메라맨도, 예, 카메라맨도 보호장비 착용하시고요.
안전.
예, 좋습니다. 네, 안전이 제일이죠. 자, 이래서 제가 이제 요령을 설명드렸는데 코어 밸브를 미리 제거해놨어요. 이제 뭐 실란트를 넣으려고 제공, 제거해 놓은 것도 있지만 처음에 비드 잡을 때는 사실 제거하는 게 낫더라고요. 안 들어갔나?
음. 이렇게. 자, 동일한 방법으로 펌프를 연결하고요. 자, 넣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백까지 했습니다. 자, 예, 밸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일흔아홉 번만 했어요. 네. 오! 오, 깜짝이야. 한 방에 되네요.
한 방이 됐네요.
와. 빠박!
오, 자, 한 방이 됐습니다.
불꽃놀이.
야, 한번 만져보세요. 그죠?
어우, 아까 거보다 훨씬 뻥뻥하네요.
예, 이게 이제 이십육 인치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음, 또
열겠습니다. 어차피 이건 비드 잡는 용이기 때문에 바람은 살짝 빠지게 되는데 뭐 거의 바람도 안 빠지는 수준이네요.
희한하네. 이거 바람이 안 빠지네요.
예, 그래서 이제 코어 밸브를 잠가 주고요.
이게
오케이, 펌프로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세팅했을 때는 한 사십 정도까지 좀 충분히 넣어주고 나중에 바람이 빠진지 안 빠진지 점검해 주면 되겠죠. 됐습니다. 자, 이제 자전거에 다시 장착을 하고 밖에서 이제 뭐 드랍을 한다든지 해갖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실리콘 백업제로 인서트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생각보다 성능이 괜찮았어요.
어, 너무 딱딱하고 이게 생각보다 잡아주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예, 네네네. 예, 뭐,
펑크는 당연히 안 날 것 같고 드랍 점프 좀 하시는 분들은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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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도 파크 같은 데 가실 분들은 뭐 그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이제 좀 사시는 분들이니까 아, 정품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정품 사용하시고.
동네에서 산에서 약간 드랍이나 점프를 하시는 분들은 요런 실리콘 백업제를 이용하시면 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 따시 아이언치였습니다. 예.